이제 C티어 탱커 영상은 그만두겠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더 이상 Ctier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정말 엄청난 상향 패치 내역을 요약하면 방패를 든 징벌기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상당수 방어도 관련 옵션이 증가하였고 주요 스킬 쿨 타임 또한 감소되어 탱하는 재미까지 올라간 초갓울트라 전문화가 되었습니다. 마침 나온 티르너사이드 9단을 시클하여 더 이상 C티어 탱커가 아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나 너랑 놀래. 어떡해, 벌써 지친 거야?
이 정도 사고가 났지만 아직 돌이 터진 건 아닙니다. 무사히 이 네임드를 잡고 나도 아직 절반의 시간이 남았습니다. 이게 다 딜킹 초갓울트라 보호성기사 덕분입니다. 이대로 간다면 절대 깨질 수가 없는 돌. 좀 더 욕심을 부리면 이상까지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욕심을 부린 결과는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시간 내 클리어내는 성공한 A티어 탱커. 그렇게 10단 돌을 완성하였으나 또 실타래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말도 안 돼!
하지만 그때와 저는 다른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때와 다르게 저의 캐릭터는 매우 강력해졌습니다. 다시 가게 된다면 그때와는 분명 다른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이건 흔한 사고 중 하나일 뿐입니다. 흔한 사고 중 두 번째일 뿐입니다. 그래도 전에 비해 확실히 탱하다 죽지는 않았습니다. 조금만 서두르면 아직 시간 내 클리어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나가!
직업 티어가 중요하지 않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이 던전을 깨는데 중요한 것은 헛발질을 최대한 줄이는 것입니다. 실타래 10단 정도는 바지를 안 내리면 무조건 바지에 용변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 엄청난 데미지를 최소화해야 죽지 않습니다. 다행히 세 번째 네임드를 무사히 한 방에 잡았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찐보스는 바로 마지막에 있죠.
제발 그만해.
다행히도 원투에 성공하여 점수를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9단도를 올려서 다시 10단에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필 그림바툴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가엾고 딱한 자로다.
게다가 팀 조합이 뭔가 이상합니다. 3근딜팟. 사실상 저는 기본 스펙 조건이 맞고 직업이 겹치지 않으면 선착순으로 팀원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직업 구성이 이 모양이 되었습니다.
10단까지는 딱히 직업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직업이든 실력만 갖추면 10단을 깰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애초에 이렇게 직업을 모았던 이유는 사실 제가 C티어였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C티어임에도 용기를 가지고 와주시는 분들이기에 조건만 갖추면 거절하지 않고 받았죠. 덕분에 항상 힐러가 고생을 하지만 말이죠. 드디어 그림바툴 9단 시클에 성공하였습니다.
뭐야 이건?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I'm fast as fuck, boy.
다행히 시간 내 클리어에 성공하였습니다. 그렇게 다시 10단도를 완성하였는데 가장 쉬운 티르노사이드 10단입니다. 이것을 시클 못하면 사실상 다른 던전은 10단 주차가 안 되는 것입니다.
나 너랑 놀래.
다행히 무적으로 위기를 넘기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시간 내 클리어가 가능한 상황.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박살난 쐐기돌은 바위금고 9단. 저희의 바위금고 경력은 2단 시클과 10단 파티 해체가 전부인 상황. 이런데도 불구하고 3근딜을 받아놓은 판단 때문에 당연히 시클이 될 리가 없습니다. 이래서 바위금고는 원거리 딜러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도 이번엔 바위금고 완주에 성공하였습니다. 뭔가 부족함을 느낀 추복이 좀 더 강해지기 위해 무기 제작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도르노갈의 해당 위치에서 제작 1회 NPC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미리 제작 1회 NPC에게서 저에게 필요한 아이템을 분류해서 찾아낸 다음 여기서 알아낸 필요한 재료를 구입하고 장비의 2차 스탯을 정해주는 서신과 부가 옵션을 부여하는 장식 아이템도 구입합니다. 아이템 레벨을 올려주는 마력이 깃든 전력 문장도 제작 1회 해줍니다. 이제 제작자를 찾아서 적절한 의뢰비를 입금하고 기다리면 우편을 통해 제작 무기를 받아보실 수 있게 됩니다. 단, 제작 의뢰는 서버군이 같거나 같은 길드 내에서만 가능하다는 점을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더 강력한 무기를 얻게 되었으니 보랄러스 8단 정도는 손쉬울 것입니다.
끌어당김.
이렇게 작은 사고에 흔들려선 안 됩니다. 이제 제 보호성기사는 사실상 방패 딜러입니다. 개센 딜량으로 8단은 손쉽게 클리어한 C티어가 아닌 탱커. 과연 이 강해진 캐릭으로 유튜브 각을 더 뽑을 수 있을 것인가?